다음은 평론 TV를 만나다 순서입니다. 청백전 구도로 대결을 펼치는 팀 버라이어티 게임쇼죠. 화요 청백전에 대해 만나봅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예대 영상학부 장지현입니다. 오늘 평론TV를 만나다에선 지난 4월 27일 첫 방송을 시작한 화요청백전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코로나19로 많은 국민이 갑갑함을 느끼는 이때 화요청백전은 운동과 노래로 시청자에게 즐거움을 선사하며 다른 한편으로는 제가 어린 시절 즐겨보았던 변웅전 아나운서가 진행한 유쾌한 청백전, 명랑운동회 등을 떠올리게 했습니다. 방송에서 다시 업그레이드된 버라이어티 예체능쇼를 볼 수 있게 되어 예전의 추억도 되살리고 출연자의 망가지는 모습과 더불어 화려한 춤과 노래도 볼 수 있어 즐겁고 재미있었습니다. 방송에 있어 프로그램 이름은 그 프로그램을 표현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프로그램명은 내용을 함축적으로 표현하는 간판 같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화요청백전이라는 이름과 방송 중에 자주 비춰주는 화요일엔 운동합시다란 플랜카드는 좀 어색하고 거슬렸습니다. 대부분의 TV조선 시청자는 아내의 맛이 갑자기 종영하게 되고 그 대타로 이 프로그램이 그 자리에 들어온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내의 맛 편성 시간인 화요일 저녁 10시에 편성될 수밖에 없는 운명이었겠지만 화요일에 방송을 한다고 화요청백전이라고 한다거나 화요일엔 운동합시다란 표현은 그 중요한 프로그램명을 특별한 고민 없이 작명한 것처럼 보여 아쉬웠습니다. 프로그램 이름은 대본, 트리트먼트, 씬 아웃라인, 시놉시스 등을 압축하고 프로그램의 성격과 내용을 포괄하고 있습니다. 화요청백전이라고 작명한 것은 제 개인적으로 많은 아쉬움이 남는데 결국 프로그램명은 프로그램의 정체성과 나아가서 TV조선의 정체성까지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요즘 코로나19 때문에
메인 MC는 이휘재, 이찬원이며 보조 MC는 박명수, 홍현희인데 첫 방송임에도 불구하고 자연스럽고 좋았습니다. 특히 이 방면으로 경험이 있는 이휘재 씨의 능숙한 진행 솜씨와 처음 MC를 시작한다는 이찬원 씨의 진행력은 화요청백전과 잘 어울려 보였습니다. 대부분 미스트롯2 출신으로 구성된 출연자들은 몸을 사리지 않고 최선을 다해 운동과 노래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며 시청자에게 기쁨을 주기에 충분했습니다.
야, 역시 진이야, 역시.
요즘은 미디어와 언론을 통하여 메타버스라는 말을 많이 듣는데요. 메타버스란 초월, 가상을 의미하는 메타와 우주를 뜻하는 유니버스의 합성어인데 현실을 초월한 가상세계를 말합니다. 우리가 스마트폰을 통해 SNS에서 활동하는 것이나 온라인 게임을 즐기는 것도 메타버스에서 살아가는 한 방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우리의 몸은 아날로그이고 그런 가상세계에서만 살 수는 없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육체적 움직임을 통한 즐거움입니다. 가상세계에서 얻는 정신적 만족감만이 아닌 육체를 통해 얻어지는 육체와 정신의 만족이 우리에게 필요한 진정한 만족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 프로그램에 운동으로 땀 흘리는 출연자의 얼굴에선 연기가 아닌 정말로 진한 즐거움의 진정성이 느껴지며 그것은 시청자에게 고스란히 전달됩니다. 세상의 많은 것들이 가상세계에서 펼쳐지고 정신적 만족감을 찾으려 하는데 다국적 거대 기업들은 그 뒤에서 물질적 욕구를 채우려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시대에 아날로그적으로 인간미를 보여주고 몸을 움직여 인간다움을 추구해 보이는 TV조선의 화요청백전은 지금의 시대에 꼭 필요한 프로그램이라 생각한다면 좀 억지스러울까요? 다국적 거대 기업에 의해 움직이는 메타버스의 시대에 화요청백전의 순수하고 인간적인 예체능 프로그램은 우리의 시대에 우리 인간에게 꼭 필요한 부분을 채워 넣어주는 옹달샘 같은 것이 아닌가 생각해봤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화요청백전을 장지헌 시청자위원의 시선으로 살펴봤습니다.